It's the curse of losing real love when your heart is young. You think your best days are behind you before they've begun. And then somebody.
친구들 반갑습니다. 다들 올영세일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막차 탑승하셔야죠. 제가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꼭 써봤으면 하는 올리브영 추천템과 함께 요즘 또 난리난 청하님의 가을 요즘 메이크업을 도전해봤는데요. 그럼 먼저 요즘 저의 자기관리템 눈가 케어를 도맡아주고 있는 아이소이 미간 아이 패치부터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아니 그동안에 제가 눈가주름 관련된 뭐 아이크림이라든지 아이패치 도전을 안 해봤던 게 아니거든요. 근데 워낙에 피부가 예민하다 보니까 막 좁쌀이 올라오고 오돌토돌 이상하게 막 올라오는 거예요. 심지어 3년 전쯤에는 제가 또 아이크림으로 광고를 제안 받았어가지고 테스트할 겸 낮과 밤 사용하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인스타 스토리에 보여드리면서 10일 챌린지도 진행을 했었거든요. 근데 나 역시나 피부 고민들이 막 올라오면서 광고를 진행하지 못했던, 거절했던 그런 마음 아픈 가슴 아픈 사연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의 트라우마? 그런 것들이 생겨가지고 그 뒤로는 이제 아이 케어 제품들은 광고 제안을 무조건 거절을 했었거든요. 근데 2025년에 들어서면서 이게 사람이 3번 늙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 첫 번째가 34살. 바로 제가 아니겠어요? 진짜 눈가 주름들이 보이면서 특히나 메이크업 완성샷이라든지 가까이서 보여드릴 때 여기 눈가가 너무 심하게 주름이 자글자글한 거예요. 그래서 아이소이 측에서는 사실 다른 제품을 메인으로 저한테 보내주셨었거든요. 근데 얘가 딱 저의 눈에 들어오는 게 아니겠어요? 근데 또 뭐 요것도 써보고 눈가에 막 뭐 올라온다 고민도 안 하고 뚜껑 닫아버리려고 했는데 연달아 써도 자극이 없더라고요. 심지어 낮과 밤 요렇게 처음부터 써줬는데도. 그리고 보시면 요렇게 탱글탱글한 패치거든요. 여기 콕콕콕 있는 점들은 실제 불가리안 로즈 꽃잎이 들어가 있는 건데 은은한 장미향도 너무 좋아요. <laughs> 지금 세안한 지 조금 시간이 지체가 돼서 빠르게 올려보도록 할게요. 평소에는 딱 세안하고 나오자마자 이렇게 올려주고 있거든요. 이렇게 올려주고 눈가 부위를 제외한 나머지의 스킨케어를 진행해줘요. 처음에는 그리고 스킨케어 한 상태에서도 사용을 해봤는데 얘 자체에 워낙에 에센스가 한가득이다 보니까 바로 이렇게 사용해주는 게 더욱 밀착감도 좋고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얘 슬로건 자체가 눈가부터 미간까지 주름 광채 동시 케어 미간 아이 패치잖아요. 근데 여기서 끝날 게 아니에요. 저는 또 팔자주름이 고민이거든요. 여기에도 무조건적으로 이렇게 사용해줍니다. 근데 오늘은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 특별히 이 아이를 사용해줬는데 평상시에는 미간 요거 있죠? 이걸로 양옆에 사용해주고 있어요. 아깝잖아요. 얘는 눈가에만 써줘도 굉장히 모자라세요. <laughs> 그리고 요렇게 나이트 케어용으로만 사용해주셔도 너무나도 좋은데 지금처럼 메이크업 전에 사용해주셔도 너무나도 좋아요. 특히나 요즘 같은 계절에는 눈가라든지 팔짝기, 베이스 무너짐도 걱정들 많이 하시잖아요. 덤으로 같이 케어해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얘가 특히 볼륨 케어도 같이 되다 보니까 팔자 주름 끼임도 좀 줄었어요. 그 다음에 미스트.
이렇게 뿌리고 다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짠! 빠르게 돌아왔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확실히 아까보다 패치가 조금 얇아진 거 느껴지지 않으세요? 패치에 있는 에센스가 이제 흡수가 되면서 확실히 밀착이 되어가는 걸 느끼실 수가 있고요. 공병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하나를 비우고 두 통째 비워가고 있거든요. 지금 꾸준히 사용한 지는 두 달이 조금 넘어가는데 저의 솔직 찐후기를 이제 친구들에게 좀 들려드리자면 요거를 쓰고 난 이후에 막 주름이 팽팽해지고요. 마치 시술한 것처럼 맑아지고요. 솔직히 요 정도는 아니지만 전후 차이를 느낄 정도의 확실한 변화는 있었고요. 우리 또 아이소이 자티로즈 세럼 다들 아시잖아요. 그 제품의 노하우가 또 패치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수분감을 보다 집중적으로 스페셜하게 케어를 해주니까 미백, 볼륨, 광채 케어까지 한 번에 느껴볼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물론 얘를 장시간 사용을 해줘도 되긴 하지만 저와 같이 이제 눈가가 조금 예민하다 하시는 분들은 3분부터 시작해서 늘려가 보셔도 되거든요. 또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요거 시간을 조절할 수 있다 보니까 입문템으로는 요만한 게 없겠다 싶어가지고 친구들에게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만약에 요 아이가 10분 올려놔 주세요 라고 써져 있었다면 과연 귀차니즘 만렙인 제가 꾸준하게 사용할 수 있을까 싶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정말 피곤한 날에는 3분 딱 사용을 해주고요. 오늘 조금 스페셜하게 케어할 거다? 투자의 느낌으로 뭐 10분, 15분 요렇게도 써주고 있어요. 오늘 약간 그런 상태인 것 같은데요. 그럼 이제 떼어내 볼게요. 요렇게 완전 얇아졌어요. 짜라라라란. 보이세요, 친구들? 이렇게 탱글했던 패치가 에센스가 또 눈가에 흡수가 되면서 확실히 얇아진 것도 보실 수가 있고요. 눈가도 before보다 조금 맑아진 것 같은 느낌 들지 않나요? 얘가 즉각적으로 환해지는 느낌도 있는데 꾸준히 사용을 해보니까 수분감이 쫙 충전이 되면서 점차 칙칙했던 이 다크서클도 개선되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지금처럼 수분감도 쫙 충전이 되면서 메이크업도 훨씬 더 잘 먹고 눈가 주름 케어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아이 케어 입문템 찾고 계셨던 분들, 그치만 간단하게 효과는 확실하게 보고팠던 분들, 이번 올영세일 기간 동안 미간 아이패치 더블 기획이 무려 28% 할인이 진행된다고 하니까요. 이번 기회에 꼭 득템해보시는 거 강력 추천드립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확실히 이렇게 뭔 느낌인지 알겠죠? 이렇게. <laughs> 그리고 지금 다른 부위들도 바르면서 에센스가 같이 충전이 돼가지고 겁나 탱글탱글해졌어요. 피부가 수분탱글 뭔지 아시겠죠? 근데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아니 제가 그동안에는 솔직히 눈가주름이라든지 이런 팔자라든지 고민들이 막 심하진 않았어가지고 필요성도 크게 느끼지 못했던 것도 있고 변화를 보기에는 나 완전 탱글한데? <laughs> 그런 느낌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막 눈가에 주름이 보이기 시작하면서 <laughs> 팔자가 갑자기 깊어지는 게 보이면서 베이스 메이크업을 하는데도 짜증이 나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서 막 여기 끼이고 막 난리 나니까. 특히나 요즘에 벨벳 쿠션, 막 매트 쿠션 많이 나오는데 메이크업 완성 샷에서도 진짜 안 예쁘게 막 여기가 이렇게 막 그게 막 잔주름 같은 느낌이 아니라 큰 주름이 막 안 예쁘게 여러 갈래로 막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애교살 메이크업을 하고 나 갑자기 왜 이렇게 말문이 터졌어? 막 애교살 메이크업 하는데 내 애교살이 어딘지 모르겠는 거예요. 주름 때문에 막 여기 여러 갈래로 막 이렇게 나가지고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 충격을 받아서 그 뒤로 이 아이패치랑 진짜 열심히 써줬거든요. 근데 진짜 이게 살이 차오르는 건지 눈가 주름이 조금 팽팽해지는 건지 끼임이 확실히 덜한 것도 있고 메이크업을 했을 때도 훨씬 더 진짜 훨씬 더 달라요. 오히려 앞에 설명드린 것보다 지금 더 <laughs> 후킹이 되고 집중이 되셨죠. 영업이 되셨죠. 진짜 이거 찐입니다, 친구들. 저는 계속 쓸 거예요. 얘를 입문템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이런 탄력 케어, 눈가주름 케어도 진짜 열심히 해보려고요. 나 늙기 싫어. 나이 들기 싫어. 그럼 다음은 어뮤즈 세라믹 스킨 퍼펙트 쿠션. 다가오세요, follow me. 오늘 베이스를 좀 다른 것도 보여드릴까 하다가 제가 청하님 메이크업을 해보겠다라고 이제 큰 소리를 쳤잖아요, 인트로에. 근데 메이크업이 진짜 베이스가 중요하거든요. 베이스가 안 예쁘면은 메이크업 퀄리티부터 달라져가지고 오늘 그냥 제가 좋아하는 쿠션으로 베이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오늘은 베이스부터 실패하고 싶지 않아요. <laughs> 이 영상이 먼저 올라갈지 다른 게 먼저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팩폭 리뷰도 아마 올라가면은 거기서는 요즘 랭킹템에서 자주 보이는 그 쿠션을 써볼게요. 그리고 신상 쿠션들도 최근에 많이 출시가 되고 있더라고요. 막 전생물부터 클리오, 우리 친구들이 보고 싶은 제품들, 아니 또 제가 생각할 때 핫하다고 생각하는 제품들은 빠르게 또 밀착 리뷰로 꼼꼼히 테스트 해본 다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막 쿠션 리뷰를 1등으로 올리고 그런 것들을 좀 나만의 사명감? 그런 게 있어갖고 했었는데 이제는 그것보다는 좀 꾸준히 사용을 해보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거에 더 포커싱이 돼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비교 리뷰로도 제가 가끔 준비해서 오는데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딱 궁금했던 두 가지 쿠션을 이렇게 묶을 수가 있냐. 이래서 HOONION 언니 못 버린다. 사랑해요. <laughs> 그런 댓글이 있어가지고 너무나도 행복했다. 근데 너무 슬프지 않아요? 제가 한 번도 늙는다는 생각, 나 이런 얘기하기 싫어. 진짜 한 번도 크게 나이 들고 있다는 생각을 안 해봤거든요. 얼굴을 보면서 그냥 성숙해진다, <laughs> 약간 이런 느낌? 근데 올해가 시작되면서 나이가 드는 게 보이더라고요, 이 눈가에. 나 그래서 약간 충격이었고 슬펐고, 아 진짜 34살 위험하다고 하더니 진짜 위험하다. 근데 사실 저는 위험한지 몰랐어요. 근데 이제 제가 <laughs> 주름이 생긴다는 거를 친구한테 말했더니 34살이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검색을 해봤는데 진짜 과학적으로 딱 3번 늙는 타이밍이 있는데 그 첫 번째가 34살이라고 하더라고요. 나 근데 앞에 했던 얘기 그대로 또 하고 있네. 가까이서 보시면 이런 느낌. 아 근데 오늘 특히나 어떻게 나 지금 아이 했잖아요. 미간 아이패치 발랐잖아요. 아 붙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베이스도 훨씬 더 탱글탱글하게. 제가 스킨케어를 세안하고 나와서 바로 한 게 아니잖아요. 그런 메이크업 베이스 특히 잘 안 먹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망한 적이 여러 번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너무 잘 먹었죠. 이거 메이크업 전에도 꼭 써보세요, 친구들. 알았죠? 파우더 역시나 쿨페어. 아, 나 근데 이게 문제야. 맨날 쓰는 것만 쓰니까 올영세일 추천템 막 이런 거 올리브영 추천템 기획할 때 너무 중복템이 많은 것 같아. 제가 근데 다른 템을 테스트를 안 해보는 게 아니라요, 친구들. <laughs> 나 약간 순정파인가 봐. <laughs> 그리고 여러 제품군들, 후보군들에서 하나를 픽해서 쓰다 보니까 막 그것보다 정말 엄청난 신상이 나오지 않는 한 손이 잘 안 가는 것 같기도 해요. <laughs> 빠르게 눈썹도 그려볼게요. 그리고 눈썹을 탈색을 제가 하트퍼센트 걸로 해봤거든요. 그것도 괜찮아요, 친구들. 엔트로피 같은 경우는 소분해서 있다 보니까 조금 쓸 때 귀찮을 때도 있거든요. 그리고 생각보다 탈색되는 힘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 근데 하트 퍼센트는 완전 강해. 근데 너무 강해서 살짝 당황스러워. 그리고 이게 잘 되면 좀 다른 계열로도 많이 출시가 되지 않을까요? 조금 더 연하게 만들어주는 이 노란빛이 조금 빠지는 것도 나오지 않을까? 오늘은 이거 써볼까요? 제가 눈썹도 탈색했으니까 메이블린 갖고 와서. 근데 눈썹 지금이랑 별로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웜 톤 쉐딩은 전 데이지크 게 제일 좋아요. 눈을 가볍게. 그리고 청하님 메이크업을 하려면 사실 막 아이라인도 했다가 속눈썹도 붙였다가 막 밑에도 이렇게 막 해야 돼서 저는 그대로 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라이트 톤 분들도 은은하게 흉내낼 수 있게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코끝만 먼저 강하게 들어가지고 베베이지 요 아이를 오늘 좀 쓸 거거든요. 코끝에도 살짝. 루미르의 03 Autumn Sunset이랑 삐아의 04 Glowing Drawing 요거를 적절하게 섞어서 한번 사용해 볼 건데 뭔가 베이스는 요게 조금 더 쉬워 보이거든요. 좀 더 많아 보여가지고 여기 있는 두 컬러 먼저 이용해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아무래도 올해 모카무스가 대세다 보니까 그게 딱 맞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무대를 보면서 청하님 메이크업 미쳤다 이랬는데 진짜 다들 보는 눈이 똑같나 봐요. 바로 화제가 되어버리더라고요. 이렇게. 근데 조금 생각보다 흰기 있게 올라오네. 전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살짝 섞어서 이렇게 해줍니다. 오! 좀 그윽해지고 있죠? 근데 지금 사용해보니까 이 팔레트만 있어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이 두 번째 조금만 더 갖고 와서 여기 앞쪽을 살짝만 더. 삐아 같은 경우는 좀 더 데일리스럽게 사용할 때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청하님 느낌 메이크업을 하고 싶은 분들은 이거 하나만 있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저 이거 이번 메이크업에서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오늘 드림으로 급하게 빠르게 시켜서 가져온 건데 아 진짜 마음에 들어. 루미르가 진짜 팔레트 잘하는 것 같아. 그리고 루미르가 진짜 신기한 게 보기에는 살짝 엄해 보이는 컬러들도 있고 이걸 어떻게 쓰라는 거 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막상 올리면 진짜 예쁘더라고요. 근데 뭔가 글리터가 좀 화려한 애들이 많아가지고 저는 요거 삐아 거 있죠? 여기 아래에 있는 이 글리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얘를 여기다 올려주도록 할게요. 밑색이 거의 없는 글리터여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첫 번째, 두 번째 다시 조금 섞어서 여기 뒤에도. 근데 저는 여기를 완전 소량만 해줘야 돼요. 이렇게 느낌만. 왜냐면 난 아이라인 안 할 거거든요. <laughs> 이게 아이라인을 하게 되면 뒤를 어쨌든 길게 빼주니까 해줘도 되는데 저는 그냥 잠깐 이렇게 음영만 조금 스칠 정도로만 이렇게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랬는데 아무도 청하님 메이크업인지 모르고 어쩌라고. <laughs> 일단 삐아를 갖고 와서 결만 먼저 살려줘 볼게요. 이 결 정리를 먼저 해줄게요. 그리고 아이라인 어려우신 분들 있잖아요. 이거 마스카라 해줄 때 여기 아래 있죠? 점막 부분을 한 번씩 이렇게 대서 터치를 해주시면 아이라인 한 것 같은 효과가 조금 나거든요. <laughs> 대신에 떡지는 막 그런 거 말고 이렇게 연한 애들로 완전 밑에를 콕콕콕 이렇게 찍어주시면 이렇게 아이라인 효과가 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활용해 보셔도 돼요. 그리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서 끝나면 안 돼. 일단 말려. 왜냐면 청하님 보시면은 확실하게 속눈썹이 진짜 존재가 뿜뿜해야 되거든요. 근데 너무나도 당황스럽게 제가 뿜뿜하는 그런 속눈썹이 마스카라가 없어요. <laughs> 맨날 자연스러운 것만 그렇게 선호하다가 이 난리 사단이 나네요. 이거 페리페라 잉크 카라인데 블랙으로 확실하게 조금 더 떡지게 만들어 볼게요. 얘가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그나마 가장 화려한 애거든요. 탱글 가닥을 갖고 와서 뭉쳐줍시다. 어머, 이거 잘 뭉쳐진다. 이쪽은 페리페라 없이 클리오. 근데 훨씬 더 깔끔하게 싹싹 올라가긴 한다. 그쵸? 좀 무서울 것 같아 근데. <laughs> 너무 희번덕거리면서 해가지고. 이거다. 아, 이쪽도 반대도 이렇게 할걸. 약간 차이가 있죠? 여기가 훨씬 더 깔끔하죠? 그리고 진짜 그 샵에서 하는 한 올 한 올 느낌이다. 이렇게 해준 상태에서 전 여기 조금 더 진한 거 있죠? 얘로 여기 앞트임 조금 더 음영을 선명하게 넣어주도록 할게요. 어머, 어떡해. 아니, 지금 보는데 나 확신의 라이트 톤이다. 청하님! <laughs> 이거 아니죠? 두 번째랑 얘랑 섞어가지고 여기 아래도. 청하님 이거 아니죠? <laughs> 계속 청하님 찾기. 그 다음에 투쿨포스쿨 이 아이를 갖고 와서 애교살 라인 그려줄게요. 근데 너무 내려가지 않게 살짝 타고 올라오듯 이렇게. 청하님이 약간 이렇게 고양인데 앙큼한데 순한 느낌? 뭔 말이야? <laughs> 나 근데 진짜 안 어울려. 어머어머, 그만. 막차 탑승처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친구들 여기 첫 번째 컬러 갖고 온 다음에 애교살에다가 그래서 올려줄게요. 아, 컬러 근데 루미르 팔레트 너무 예쁘죠? 그리고 제가 평상시에는 여기 앞쪽만 이렇게 튀어주잖아요. 근데 청하님 느낌을 내려면 요 두 번째 거 다시 갖고 와서 여기도 조금 해줘야 될 것 같아. 살짝 열어서 이런 느낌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아이라인도 안 하니까 이거라도 해서 눈이 확장돼 보이는 효과를 좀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골드를 갖고 올게요. 청하님 하면 또 글리터를 빼놓고 갈 수 없잖아요. 여기 중앙 위주로 이렇게. <laughs> 느낌 좀 나죠? 나지 나지? 여기 앞에 살짝 끌어와서 포인트로 여기 많이.
나는 이 순간, 나는 이 순간, 나 스트레스, 스트레스. 너무 스트레스 받았어요. 잠깐만요.
사실 얘는 글리터로 표현을 해줘도 되는데 난다니까. 여기다가. 근데 얘가 살짝 펄날림이 있긴 하거든요. 제가 브러쉬 선택인 것 같아요. 얘는 브러쉬를 뒤로도 살짝 이렇게 해서 해주고 얘 이쁘네, 골드. 여기 살짝 꼭 찍을게요. 그리고 요번 신상 심플레인 데저트 피치. 이 아이가 블러셔로 쓰면 저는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애교살 앞에 있죠. 청하님의 그 반딱반딱한 느낌. 근데 피치핏을 조금 넣어서 생기 있게 한 방울 콕. 근데 쏙쏙 들어가 이게. 저는 다시 여기 아까 첫 번째 이 컬러랑 두 번째 거 살짝 섞어서 애교살 라인을 위로 해줄게요. 아, 근데 글리터가 있어야지 예쁠 것 같은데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게 디어에이랑 코랄에이즈 이렇게거든요. 요게 딱 눈빛에 싹 들어올 것 같아. 코랄에이즈로 가운데만 톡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다시 아까 진한 컬러 갖고 와서 자연스럽게 한번 지나가주기. 또 글리터가 촉촉하니까 그 위에 표현이 잘 돼요. 이렇게. 그리고 골드 시어 이거 갖고 와서 여기 눈 앞머리만 살짝 화사함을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이어졌으면 좋겠어가지고 여기를 완전 살짝 해서 연하게 그라데이션 되게 이렇게 해줄게요. 그리고 에뛰드 17호를 갖고 와서 여기 피부를 조금 밝혀주면서 정돈 한번 해줄게요. 화사함을 한번 딱 넣어줄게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러면은 쿨 톤이 돼버리는, 딱 바르는 순간 완전 뽀용뽀용해져버림. 괜찮아요. 조금 이따 눌러주면 되죠. 얘가 여기 정리해줄 때 진짜 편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쓰지 말았어야 됐다. 완전 쿨해졌는데 느낌이? 이거 블러셔로 잘 눌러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위에 콧대는 조금 화사해도 좋으니까 어뮤즈 살짝 다시 갖고 와서 조금만 눌러줄게요. 아무것도 안 바르고 퍼프에 남아있는 걸로만 좀 정리를. dim 베이지를 갖고 와서 얘도 살짝 쿨하긴 하거든요. 그치만 콧대 쉐딩을 이 아이로 코를 선명하게 해줄게요. 아까 쓴 파우더를 갖고 와서 확실하게 광을 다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골드 시어를 갖고 와서 영역을 완전 좁게 하이라이터라도 청하님이랑 최대한 비슷하게 <laughs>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일자로. 그리고 베베이지를 갖고 와서 여기를 또도도독 올려줄게요. 근데 얘가 살짝 저한테는 붉게 올라오긴 한다. 그쵸? 남은 양으로 아래랑 위에랑 어색하지 않게 연결을 좀 지을게요. 그리고 롬앤 뉴트럴 웜을 살짝 갖고 와서 여기를 살짝 하이라이터, 무펄 하이라이터 느낌으로 살짝 화사하게 밝혀줄게요. 근데 야매로 청하님 메이크업 하는 것도 쉽지가 않네요. <laughs> 저는 더샘의 토피를 갖고 와서 립 라인부터 커버를 해줄게요. 2/4를 이용해서 살짝만 푸른기만, 그리고 너무 라인이 딥해지지 않게 이렇게 해주고 오늘의 주인공이에요. 바로 이 토니모리 립앤치크 듀오밤 베이비 피치. 요게 실제로 청하님께서 사용하신 그 제품이잖아요. 얘가 진짜 대박인 게 반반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하나는 매트고 하나는 글로우예요. 근데 컬러가 배치가 장난 아니더라고요. 먼저 저는 매트를 갖고 와서 까뜨려줄게요. 이런 느낌으로 먼저. 그리고 이 실리콘 브러쉬가 뜰 때도 편한데 입술에서 펼칠 때도 편하더라고요. 여기에 있는 촉촉이를 이용해서 아래다 쑥 해주시면 되는데 일단 보여드리고, 약간 저한테는 조금 흰기가 있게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오히려 저는 이렇게 메이크업을 했을 때보다 민낯일 때 사용하는 게 더 이쁜 것 같거든요. 오히려 이렇게 메이크업을 연결을 하니까 저한테는 뭔가 썩 잘 어울리는 느낌은 아니다. 저 이거 민낯에 썼을 때는 진짜 만족했는데 대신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다른 템을 레이어드 해줄게요. 근데 친구들, 이 두 가지가 진짜 제형이 쩔어요. 그리고 이 매트 같은 경우도 지속력이 진짜 좋아서 음식 먹거나 해도 지워지지가 않더라고요. 진짜 최고. 그래서 제가 그동안에 썼던 lip and cheek 중에서는 진짜 손이 잘 갈 것 같은 아이여가지고 친구들한테 꼭 말해주고 싶었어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저는 요거 롬앤의 보니밤을 한 번 더 올려주도록 할게요. 안쪽에다가 더 광택감 있는 것도 좋아하니까 이 아이를 이용해서 조금 더 포인트 있게 전 이렇게 사용을 해주고 이게 위에 있죠. 이 아이로 립 라인도 한번 가볍게 이렇게 해줄게요. 근데 확실히 립을 하니까 느낌이 좀 많이 달라지죠. 그리고 아까 사용했던 2/4 갖고 와서 살짝 정리한 립 라인을 살짝 흩뜨려 주셔서 청하님의 그 맑은 느낌을 넣어줄게요. 대신에 너무 세게 주고 하면은 립 펜슬이 엉겨 붙으니까 힘 조절 잘해서. 아, 이 매트, 립앤치크가 진짜 신의 한 수야. 진짜 쫀쫀해. 이렇게 어때요? 청하님 립이랑 좀 비슷한가요? 근데 립 라인이 조금 뚫고 올라와서 저는 다시 나의 사랑 너의 사랑 여기 있는 매트 있죠? 그 완전 조금만 해서 조금만 이렇게 넣어줄게요. 얘가 이렇게 완전 조금 발라가지고 해주기 너무 좋아. 지금 딱 눅진 쫀쫀하게 올라가는 거 보여주셨죠? 장난 없어요 이 제형. 아 진짜 기깔나. 잘 만드셨어요 진짜로. 아니 근데 진짜 감사해요. 너무 예쁘게 만들어주셔가지고 이렇게 해줬습니다. 여기 이제 치크를 해줘야 되는데 제가 광대 때문에 사실 여기에 치크가 들어가면 진짜 안 어울리거든요. 그치만 그게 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해볼게요. 대신에 저는 요거 두 가지 컬러를 얘를 메인으로 해서 살짝 섞어서 얘를 메인으로, 베베이지가 메인으로 얘를 근데 좀 섞어서 이렇게 해서 올려줘 볼게요. 여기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셨거든요. 이렇게 좀 강하게 들어가야 될 것 같아. 그리고 눈가 쪽에 조금 올라와서 같이 컬러감 연결을 좀 잘 시켜줘야 될 것 같아. 근데 확실히 이거를 하니까 메이크업 자체가 안정적으로 보이긴 하죠. 여기 좀 라이트한 걸로 해서 가볍게 한 번만 쓸어줄게요. 그래도 연결감이 생기게. 근데 청하님은 훨씬 더 진해요. 저 위에 걸 또 해야겠어. 포인트로 여기를 해주고 다시 아래에 메인으로 하고 위에 거. 근데 이쪽이 훨씬 더 발색이 잘 보인다. 이 콧대도 한번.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여기 앞라인은 영역을 침범받지 않고 깔끔해야 돼. 그리고 롬앤도 시간 지나면서 광택감 더 올라오는 거 느껴지시죠? 탱글함을 조금 더 살리기 위해서 음파 금지. <laughs> 이게 제형이 스미면서 광택감이 올라오는 거라 음파 금지. 근데 나 약간 청하님 메이크업이 아니라 약간 그거 아니야? Queens never cry! 그 밈 아세요? 어플 생기는 거, 얼굴에 화장 입혀지는 거 약간 그 느낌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청우야 청우. 이렇게 <laughs> 해줬습니다.
It's the curse of losing real love when your heart is young. You think your best days are behind you before they've begun.
짠! 이렇게 스타일링을 모두 마치고 왔는데요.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 어떤가요? 저도 갈원신의 보호하사인 것 같나요? <laughs> 제가 워낙에 평소에 이제 친구들에게 자주 보여드렸던 메이크업의 느낌이랑은 확실히 달라가지고 뭔가 새로우면서도 저도 지금 살짝 적응이 안 되면서도 또 마음에 들거든요. 일단 확실히 처음에 미간 아이패치랑 함께해서 그런지 눈가라든지 이런 팔자주름까지 끼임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고요. 아이 메이크업부터 이렇게 코에 들어간 이런 블러셔, 이런 라인들이랑 립까지 정말 하나로 잘 어우러져가지고 우리 친구들도 청하님 보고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저의 오늘 튜토리얼을 따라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올리브영 추천템 위주로 활용해가지고 꿀조합을 많이 소개해드렸잖아요. 어렵지 않게 따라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진짜로 어떡해. <laughs> 평상시에 저는 약간 라이트하고 맑은 위주의 메이크업만 해봤었는데 뭐 다양하게 도전을 해봐야겠어요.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저처럼 마음에 드는 룩이 생긴다면 너무 퍼스널 컬러에 갇히지 마시고 제가 오늘 보여드린 것처럼 간단한 방법으로 쉽게 쉽게 도전해보셔도 너무나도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처음에 소개시켜드렸던 아이소이의 미간 아이 패치 같은 경우는 올영세일 기간 동안에 더욱더 좋은 혜택으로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늦지 않게 달려가셔서 득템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나이 어린 친구들도 미리미리 주름 케어해주면 더욱더 좋은 거 아시죠? 그럼 오늘 하루도 HOONION과 함께 웃음 가득한 하루 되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웃는 얼굴로 만나요. 안녕!